에다니아, 죽음의 마계. 어째서일까? 난 결국 이 지옥까지 오고야 말았다. 잘못된 선택이었을까? 엘리언님의 은총은 이제 새로운 적과 마주하고 있어. 팝핀소울, 물병의 수호자여, 그대의 힘이 필요하오. 엘리언님의 뜻을 이행해 주시오. 악은 성수의 신성함을 견디지 못하리라. 썩은 내가 진동을 한다.
선배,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까요?
너무 겁먹지 말게. 준비한 건 가져왔나?
물론입니다, 선배. 이럴 수가, 완전히 빙의된 상태입니다.
<laughs> 이 몸은 나의 것이다.
네 놈이 어디서 온 악마인지는 몰라도 네 뜻대로 되진 않을 것이다.
나 물의 기운을 두르고 있군. 그게 널 지켜줄 거라 생각하나?
당장 퇴마를 시작하자. 어서 성수를.
준비됐습니다.
성수. <laughs> 그런 클리셰가 아직도 통할 거라고 생각하나, 인간. <laughs> 어디 해보시던지. 아!
물러가라, 이 악마! 물러가라! 물러가라!
역시 선배님, 요즘 트렌드는 물리퇴마!
물러가라! 물러가라! 이 더러운 악마!
너 미친 인간들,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laughs> 대답해라. 넌 어디서 온 악마냐?
그 정도로 내가 마, 말할 것 같으냐? 이 하찮은 인간.
무지개 똥가루 또시다 또시다! 대답해! 대답해라! 대답해라!
대답! 대답! 그만! 알았어! 알았다니까! 말할게.
어머, 현명해졌네.
에다니아! 에다니아!
그렇다. 내가 이곳에 온 이유, 악의 본거지를 정화하고 세상을 구한...
환영합니다. 에다니아에 방문하신 분들을 위한 빅 이벤트! 당신도 에다나의 왕에 도전하시겠습니까?
예?
최후의 일 인이 되신 분에게만 주어지는 다양한 특권, 세금 갈취, 지역 내 가방권, 무한 예토전생, 상품으론 일주일간 인스타 자랑질을 할 수 있는 왕관을 드립니다.
아, 저기요, 잠시만.
본 행사는 참여 중 장비를 변경하는 꼼수가 불가능하며 중도 이탈 시 패배 처리됩니다. 주최 측은 결투 중 사망 시 시체 처리 및 정신 피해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으며 자세한 사항은 펄어비스.
그것 때문에 온 게 아닌데요?
그럼 바이바이.
에다나 후보들의 목숨을 건 결투! 과연 왕좌의 주인은 누가 될 것인가?
이럴 수가. 너무 잔혹해. 이건 분명 악마의 소행이다.
이제 최후의 결전입니다. 에다나의 왕자가 눈앞에 있습니다.
이겼다! 내가 에다나의 왕이다!
아니, 저건 분명 또 다른 빙이다. 저자를 구해내야 돼.
와! 최고의 막타로 당신은 에다니아의 주인이 되셨습니다. 이제 마음껏 세금을 걷어보세요.
하하, 좋았어. 용가르게네. 알아봤다. 바로 이거야. 내가 바로 이 구역의 미친 에다나다. 물병으로 세상을 구하지. 하하하.
물의 기운을 두르고 있.
<laughs> 아이씨, 숨차다. 씨. 물러가라, 이 악마. <laughs> 투명팔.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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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너무 과학적인가? 씨. <laughs> 근데 표정. 씨. 집에 그 알루미늄 볼에다가 이 고무망치 있거든요. 춤 안 추는 샤이들 뭐야 저거. 빨리 춰, 춤. 누가 춤을 멈추었는가. 거의 클럽이야 지금.
어머, 어머, 현명해졌네.
어머, 유명해졌네? 어, 저 지금 완전 좋아요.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웃음소리까지.
물러가라!
어.
물러가라!
<laughs>
<laughs> 조금만 더 하이톤으로. <laughs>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